오늘도 복된 주일, 우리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느 곳에서 계시든지 또 이 방송을 듣고 또 이 시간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는 복된 시간을 갖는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성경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가운데 가장 중요한 부분을 얘기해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 신구약 66권이 됩니다. 구약은 어떻게 보면 천지창조부터 말라기에 이르기까지 앞으로 오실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했다고 봐도 크게 봐도 틀리는 얘기 아니고요. 신약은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님에 관한 이야기를 적어놓은 그림에 분명합니다. 그러면 신구약을 합쳐서 한마디로 주제를 택해보자 라고 한다면 뭐라고 할까요? 라고 하는 그런 생각보다도 분명한 거 한 가지, 두 글자로 여러분 이 신약과 구약은 요약될 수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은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의 이야기로 완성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성경의 이야기는 보혈의 역사고 피의 이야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아침엔 이 말씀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주일 아침 메시지로 전해드리고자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에 관한 말씀입니다. 레위기 17장 11절에 보니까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다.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고 부정한 것은 피가 죄를 속하고 그 피로 정결하게 되어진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 히브리서 9장 21절로부터 22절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다 말합니다.
여러분, 정결케 되기 위하여서 성전의 모든 기물들도 피를 뿌려 정결하게 하고, 그리고 또 그 피로써 깨끗하게 되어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 속에 우리가 하나 기억할 것은 저와 여러분들도 영혼과 육체가 정결하게 되려면 우리 예수님의 피가 우리 몸과 마음의 영혼에 뿌려져야 한다고 하는 사실을 생각하게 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의 더럽고 추악한 죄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만 깨끗함을 입을 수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의 죄를 씻는 능력이 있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흘리신 피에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제가 몇 가지 여러분들에게 오늘 아침에 말씀을 선포하려고 합니다. 첫째는요, 그리스도의 피는 화목하게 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로마서 3장 25절에 보니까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는 화목제물로 세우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가 화목제물, 화목제물이란 뭡니까? 너와 나를 화목하게 하는 제물 되셨다라는 말인데, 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가 원래 죄로 말미암아 원수가 된 관계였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보혈을 흘려주심으로 하나님과 저와 여러분들이 화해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피 흘리심으로 원수되었던 유대인과 이방인의 관계가 가까워집니다. 예수님이 흘리신 보혈 때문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막힌 죄악의 담이 깨트려지고 씻겨지고 열려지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화목하게 하는, 화해하게 하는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어떤 사람하고 관계가 안 좋습니까? 교회 안에서 증오와 미움이 있습니까? 다 회개해야 됩니다. 그런 모습이 왜 회개해야 될 일이냐 하면 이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과 당신과 나와의 관계를 깨끗하게 예수의 보혈로 씻어주셨고, 나와 너와의 관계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가까워지게 하셨는데 무슨 담을 쌓고 무슨 미움이 있고 증오하는 마음이 어디가 있습니까? 예수의 보혈은 화목케 하는 능력이 있고 예수의 보혈을 뿌림을 받은 자는 화목의 은혜를 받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는 죄를 사해 주시고 깨끗하게 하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의롭다 하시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1장 7절의 말씀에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 사함을 받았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 사함을 받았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가 죄 사함 받았다는 거예요. 요한일서 1장 7절의 말씀 보니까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5장 6절의 말씀 보니까 그러므로 이제 우리가 그 피로 인하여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할렐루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런 죄도 짓지 아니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깨끗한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도 남음이 있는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더럽고 추악한 죄의 목록들이 예수의 보혈로 인하여 깨끗하게 씻김을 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요, 예수님의 보혈은 여러분 보호해 주시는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출애굽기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400년 동안 애굽에서 거주하다가 모세의 인도로 이제 광야로 나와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되지요. 애굽에서 나올 때 바로 왕을 물찌르고 바로 왕의 마음을 완전히 포기하게 만들었던 것이 재앙이었는데 그 10가지 재앙 중에 마지막 재앙이 장자 죽음의 재앙이지요. 여러분 아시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희는 어린 양을 잡아서 그 피를 너희 집 기둥과 문설주에 바르라. 그러면 보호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지요. 죽음의 신이 예정한 날 온 집을 돌아다니면서 그 모든 장자들을 죽일 때 이스라엘 백성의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은 넘어가는, 피해가는, 그리고 다치게 하지 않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였고 이방인들은, 애굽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다가 애굽 전역에서 곡소리가 나는 밤에 유대인들은 다 보호받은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Passover, 그날을 유월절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집은 지나가고 우리 집 큰아들을 살려준 날 유월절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이 말씀 속에서 볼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어린 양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저주와 죄와 죽음과 그리고 흉악한 결박의 공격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피는 바로 보호의 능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찬송에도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아멘. 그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이렇게 찬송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지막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예수님의 피는 저주를 물리치고 귀신을 추방하는 능력이 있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중요한 얘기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또 한 가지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우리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는 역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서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지만 히브리서 10장 19절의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라고 했습니다. 누구든지 내 공로로는 하나님 앞에 설 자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피 공로를 의지하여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구약에서는 대제사장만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신약시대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흘리신 보혈로 말미암아 그 보혈의 공로로 누구든지 어떤 사람이든지 병신이든 못났든 문제가 있든 이방인이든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축복을 얻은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흘리신 피의 보혈의 공로 때문입니다. 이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과 함께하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십자가에서 솟아나오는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여러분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여러분의 심령에, 여러분의 영혼에 바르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만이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예수의 보혈이 뿌려진 사람이 그 보혈의 능력으로 화목의 역사가 일어나는 일을 만들어가는 사람이요, 죄를 사함받을 사람이요, 의롭게 될 사람이, 보호받을 사람이요, 저주를 물리치고 귀신을 내쫓으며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설 사람이라는 겁니다. 오늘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심령을 가득 채워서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늘 체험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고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의